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열차는 북측 지역 개풍군 임한리에서.
칠십 년 가까이 굳게 문 닫혀있던 문을 열고 우리는 또 이렇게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아, 강변불황합니다.
예, 오늘 북한 쪽 개성 판문역에서 남북철도 연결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이제 연결했다는 건데요. 이제 착공식을 하는 거죠. 이 행사를 북측하고 이제 조율하면서 준비해온 분 아주 진짜 어렵게 모셨습니다. 퇴근해 오시는 분을 이렇게 저희들이 잡아챘는데요. 어, 북한에서 <laughs> 퇴근하신 분을 이렇게 잡아챘습니다. 어, 오전에 있었던 착공식 행사를 마무리 짓고 어, 오셨는데요. 김창수 남북공동연락사무소 부소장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 그럼 출퇴근하시는 겁니까?
네, 월요일 아침에, 월요일 아침에 출근해서 금요일 저녁에 퇴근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북한으로? 아, 그렇습니까?
그래서, 네, 그래서 보통 때 같으면은 오늘 서울에 없습니다.
주말, 주말 부부시군요. 네.
예, 그래서 이 나오기 어려운 사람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렇죠.
보통 때 같으면 서울에 없는데 오늘 어떻게 나오셨습니까?
오늘 아침에 철도 착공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서 기차 타고 올라갔어요.
네. 아하.
그래서 다시 또 기차 타고 서울로 퇴근했습니다.
와, 그러시군요.
네.
집으로 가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단 맞으시는 거 아닙니까? 집에서 주말 부부인데?
<laughs> 뭐 제가 개성에 오래 살다 보니까 이게 남북 연락을 하기 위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남북 연락을 위해서 살다 보니까 남남 연락이 자꾸 끊겨서요. 그게 걱정이 됐습니다.
<laughs> 예.
근데 오늘 밤 김제동이 나와, 나오게 돼서 앞으로 남남 연락은 당분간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까?
네.
네. 집에 한 말씀 하세요.
뭐 지금 보고 계십니다.
아, 극존칭 쓰시는군요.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자, 어, 인사는 뭐 그 정도로 하고요.
네.
어쨌든 남남 연락은 또 하셔야죠.
네.
그 개성에서 직장 생활은 어떻습니까? 힘드시지는 않으십니까?
음, 아무래도 집 떠나고 가족을 떠나면은 고생스러운 일이죠.
예. 예.
그리고 힘든 일이긴 하지만은 또 보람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직원들께 우리가 힘들고 고생스럽지만은 보람으로 이겨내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겠네요. 네. 어.
근데 이런 말투가 꼭 또 북한이 하는 그런 선전 말투하고 또 비슷하다고 <laughs> 우리 직원들이 그렇게 말하기도 하는데요.
아, 그래요? 네.
어쨌든 힘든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보람 있다고 생각하고 어떤 책임감 같은 걸 가지면서 이겨내고 있습니다.
응. 예. 알겠습니다. 어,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각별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기 아, 그 좀 처음에 조금 무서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북한 사람들이 낯서니까.
네.
예. 어떻게 친해지셨습니까?
음, 뭐 저는 이제 북한 관련돼서 과거에도 어, 시민단체 활동도 했고요.
예.
또 정부에 있으면서 그런 일들을 많이 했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뭐 낯설거나 무섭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근데 우리 연락사무소 이 층에 의료실이 있습니다.
음. 음. 예.
그래서 긴급 그 수송 체계를 갖춰놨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간호사 선생님들이 어, 근무를 하시는데요.
예. 예.
처음 온 간호사 선생님들이 엘리베이터를 딱 탔어요.
예.
근데 제가 이제 간호사 선생님께 인사드리려고 엘리베이터를 저도 뒤따라서 탔더니 우리는 지금 북측하고 한 건물을 같이 쓰고 있거든요.
예. 예.
엘리베이터 안에 북측 인사하고 우리 간호사 선생님하고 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간호사 선생님한테 소감이 어떻습니까?
예.
이렇게 물어봤더니 신기하고 무서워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북측 인사 어깨를 툭 치면서 이분이 무섭습니까? 그랬더니 조금 덜 무섭긴 하는데요.
아.
하여튼 낯섭니다. 이런 반응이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과정들, 예, 그 과정들을 다 거치는군요.
저는 무섭지 않았습니다. <laughs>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 오늘 철도 어, 현장, 어, 거기에서 주로 어떤 말들이 오갔습니까?
네. 우선은
북측 인사는 어떤 얘기를 했습니까?
예, 우선은 남북이 공이 날이 무척 춥다.
음. <laughs> 그렇지, 그거는 공통이죠.
<laughs> 제가 개성에 산 지 지금 백 일이 넘는데요.
날이 무척 춥다, 무척 춥다. 네.
아마 오늘이 가장 추웠습니다. 대신에 날이 추우니까 공기는 맑아가지고요.
아하. 네.
예, 이 착공식의 의미를 그런 신선한 공기가 살려주고 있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음.
참석한 대부분들은 다 어떤 굉장히 설레고 어떤 가슴이 조금 부푸른 그런 모습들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뭐 북측 인사들도 그렇고 우리 남측 참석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공통적으로는 감격스럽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고요.
음. 감격스럽다. 네.
우리 그 남북에서 각각 연설했던 분들의 이야기들을 제가 쭉 살펴봤습니다. 우리 김현미 장관, 어, 북측의 김윤혁 어, 부상, 이런 분들의 연설을 쭉 들어봤더니요, 공통점인 게 많이 있더라고요.
네. 예. 음.
그러니까 철도 연결을 통해서 대륙으로 나가는 우리의 꿈을 키워보자, 뭐 동북아 시대를 열자, 또는 유라시아에 대한 우리의 희망을 가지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음. 어, 네. 예. 음. 네, 알겠습니다. 그 근데 이제 또 이런 얘기 있을 수 이런 얘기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긍정적인 평가도 있지만 한쪽에서는 공사의 실체가 없는 착수식이다. 음, 과장됐다.
네,
이렇게 평가도 하는데 그, 그, 그런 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착수식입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 어, 착수식이라고 표현하신 거는 정확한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예.
어, <clears throat> 이제 우리가 조금 수위 조절을 굉장히 신중하게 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의 여러 가지 국제 정세라든가 남북 관계를 고려할 때 지금 너무 많은 속도를 조금 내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음.
그러나 또 시작은 안 올 수는 없고요.
예.
이런 상태에서 어, 매우 신중하게 수위 조절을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북측 그 분들하고도 이야기를 해보면은 어, 실제로 오늘이 착공식이지만은 삽은 언제 뜹니까? 이렇게 이제 저한테 질문합니다.
음. 그건 제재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뭐 제재하고 연결이 돼 있지만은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유엔이라든가 어떤 국제사회, 미국이라든가 이런 국제사회와 충분히 협의해 나가는 과정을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북측 사람들도 삽은 언제 뜹니까? 이렇게 저한테 질문하면 저는 꽃피는 봄이 오면은 첫 삽 뜨지 않을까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네.
근데 실제로 이제 제가 그래서 북측 사람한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 오늘 이렇게 뛴 거죠.
음.
어, 천리길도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북측 사람들 한 걸음부터.
아, 그건 또 통하는군요.
예, 제가 그래서 시작은 그러면 또 북측 사람들은 반이다.
네.
이제 서로 운율을 맞춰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음, 그 앞으로 그러면 어떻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까?
오늘 이제 착공식을 했는데요. 그동안의 과정을 쭉 살펴보면은 어, 지난 십이월 달에 조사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 동해선, 서해선 조사를 했는데요. 동해선으로는 우리가 사상 처음으로 압록강까지 쭉 조사를 했습니다.
음. 네.
어, 북측 사람들이랑 같이 우리나라 철도 전문가들이 같이 함께 어, 기차를 타고 압록강까지 가서 조사를 했는데 그분들도 압록강에 이르러서 공통적으로 하신 말씀들이 참 감격스럽다 이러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서해선으로는 이제 아, 동해가 두만강이네요.
음.
서해가 압록강이고요.
네.
그렇죠. 제가 잠깐 이제 어, 순서가 바뀌었습니다만은 모든 동해선, 서해선 가셨던 분들이 다 감격스러워했는데 이제 그분들이 실제로 거기서 감격스러워했던 것들은 그 압록강과 두만강을 바라봐서 감격스러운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그러네. 예. 예. 음.
압록강과 두만강에서 그걸 넘어서 이제 대륙으로 나가는 그런 꿈을 키웠기 때문에 감격스러웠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음. 음.
일단 우리가 조사를 했고 그 다음에 오늘 착공식을 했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보다 정밀하게 조사를 해나갈 생각입니다.
음.
그리고 또 설계를 또 좀 더 치밀하게 해야 되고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삽을 뜨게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는 국제사회와 충분히 협의해 나갈 거고요.
네. 어, 당연히 국제사회와 충분히 협의를 해야 되죠.
네, 예,
또 뭐 어쨌든 제재 완화가 이루어 함께 발맞춰 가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니까요. 자, 어쨌든 여기에 대해서는 뭐 찬반 양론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그렇죠? 찬반 양론이 있을 수 있는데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해나가고 싶으세요?
우리 남북공동연락사무소에서요.
예.
우리는 이렇게 지금 이제 철도 그 오늘 착공식을 했습니다만은 북측하고 더 긴밀하게 연락해가지고 그리고 앞에 말씀드렸던 그런 순서대로 쭉 가서 그래서 이제 장차 우리가 철도를 대륙으로까지 연결시키는 그런 꿈을 실현하는데 하나의 그 발판을 놓고 싶습니다.
네. 음. 음. 음.
그리고 남북공동연락사무소에서 중요한 거는 어 일단은 그 공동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남과 북이 공동으로 함께 이렇게 노력한다는 그런 점에서 중요하고요.
예. 음.
그다음에 연락이라는 말이 가지는 의미는 저는 알선 중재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남북이 공동으로 알선 중재를 하는데 남북 당국 간 또 남북 민간 뭐 또는 어, 남, 남과 북이 여러 가지 교류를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분들을 남과 북이 공동으로 알선 중재를 해서 그래서 남북 교류가 활성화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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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 알선 중재라는 건 궁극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에게 이득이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음.
짧게 이십 초만 드리겠습니다. 아, 시간이 다 됐어요. 어, 이것이 대한민국 국민에게 어떤 이익으로 돌아올까요?
저는 어, 남북관계 개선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우리 국민들 모두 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북관계 개선되고 통일되면은 우리는 잘 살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부분을 못 풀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북관계를 잘 풀어서 또 국제사회에 협력해 나가서 대륙으로 가는 우리의 꿈을 이루는 것.
음, 음, 음.
그것은 바로 우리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궁극적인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역대 정부 모두의 목표입니까?
역대 정부 모두가 다 어, 그렇게 해왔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신청곡 받겠습니다.
어, 오늘 대륙으로 가는 꿈에 대해서 개성 현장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함께 꿈꾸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예,
그래서 꿈을 노래하는 의미에서 음, 아바의 I Have a Dream을 신청하겠습니다.
예. 아, 열차 타고 가서 저쪽에 가서 직접 이 노래를 또 들어도 좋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신청곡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바의 I Have a Dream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말씀을 엄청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뭐 끼어들 틈이 별로 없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o help me cope with anything.